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코인 유치원의 코인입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새로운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제시하였습니다. 기요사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이 올해 2024년 30만 달러, 한화로 약 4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현재 여러분은 비트코인을 얼마나 가지고 계신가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당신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늦장 부리다가 기회를 놓치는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에 불이 붙은 상태라며 금액은 중요하지 않다. 우선 500달러라도 비트코인을 당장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과 대가들의 의견을 여러 각도로 살펴보고 비트코인에 왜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기요사키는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는 심지어 달러는 가짜 화폐라고 이야기하고 비트코인만이 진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간 무제한적으로 풀어댄 달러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큰 피해를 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달러야말로 가짜 화폐고 비트코인만이 진짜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은 원래 ETF 승인과 반감기 기대감에 무서운 속도로 상승 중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월가의 거대한 기관 자금까지 신규로 유입되며 비트코인 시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최대 보유 기업 CEO 마이클 세일러, 아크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까지 경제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비트코인에 대하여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뛰어난 혜안과 뚝심으로 지금까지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인데요. 그들이 비트코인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로버트 기요사키와 같은 관점인 달러의 무분별한 통화 팽창에 있습니다. 이번 달 7만 달러마저 돌파하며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는 과정에서 일부 조정이 있긴 했지만 수요는 넘쳐나고 공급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비트코인 가격은 곧 회복하였습니다. 5월이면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현재 기관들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공급은 절반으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또한 전세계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잔고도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요는 급증하는데 거래소 비트코인이 없는 사태가 발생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많은 개인들은 비트코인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이 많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뉴스인데요. 가상자산 이해가 어려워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직 비트코인은 갈 길이 많이 남아있는데 지금 개인들의 관심이 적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대기업의 경우에는 이제 좀 생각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암호화폐에 대한 제도화가 필요하다는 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등 국내 주요 50개 기업의 인터뷰를 해보니 가상자산에 대한 어떤 제도화가 반드시 필요하다, 거스를 수 없는 세계적인 흐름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중국도 홍콩을 통해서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것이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인 4월 15일에 승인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의 큰 금융 세력들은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비트코인을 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달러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이 비트코인에 조금도 투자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5년, 10년 뒤에는 현금의 가치는 점점 더 약해져서 지금보다 훨씬 더 가치가 없고 보유하고 있는 현금만으로는 가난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큰 대세의 흐름을 보시고 비트코인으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직 비트코인에 다가가기 어려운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왠지 사기당하는 것 같고 디지털이라고 하니 누가 지워버리면 없어질 것 같고 누군가 보증하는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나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내용은 오태민 교수님의 비트코인 그리고 달러의 지정학이라는 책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교수님의 책에는 기술적인 것을 넘어 이념적인 부분까지 다루고 있으므로 여러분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책으로 공부하시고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관련 이야기도 많이 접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0만 원이라도 비트코인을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서 가지고 있다면 좀 더 공부가 더 잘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